오늘은 수열을 할 건데 수열에는 종류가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이 있어. 자, 그럼 수열이 뭔지부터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볼게. 예를 들어서 일, 사, 구, 십육, 이십오 이렇게 막 숫자가 나열돼 있다고 할게. 근데 얘네들은 이제 차례로 나열이 돼 있는 거지. 그런 애들을 수열이라고 얘기해. 그리고 이 수열의 각각을 항이라고 얘기해. 항. 얘네들이 하나씩 다 항이야. 항. 그래서 앞에부터 제일 항, 뭐 제이 항, 삼 항, 사 항, 오 항 이런 식으로 나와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숫자가 나열돼 있는 게 쉽게 말해서 수열이야. 근데 이제 일정한 규칙은 있겠지. 얘 이거 무슨 규칙이야 이거?
일의 제곱, 이의 제곱, 삼의 제곱, 사의 제곱.
제곱.
제곱수.
응, 그치?
N 제곱.
어, n제곱이지. n번째 항이라고 하면 n제곱이 되지. 그래서 얘네들은 어떤 일정한 규칙에 따라 차례로 나열한 수의 열을 수열이라고 얘기하고, 항은 뭐라고, 항이 뭐라 그랬어? 저 각각의 수!
수.
그게 항이 된다고 얘기했지? 자, 그래서 뭐 일반항이라는 거는 수열을 나타낼 때 뭐 얘를 이렇게 나타내. 얘 일 항이면은 뭐 A의 일, A의 이, 뭐 A의 n번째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를 일반항이라고 얘기해. 자, 그러면 등비수, 아, 등차 수열부터 우리는 먼저, 먼저 볼 거야. 등차 수열. 자, 그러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있을 거야. 예, 예를 들어 어, 이가 있고 사, 육, 팔 이렇게 있다고 할게. 숫자들이. 이거 뭐야?
짝수.
짝수.
E N.
응?
이에 이엔
E N.
E N.
더하기, 더하기, 더하기 이렇게 돼 있지. 그래서 첫째 항부터 차례대로 일정한 수를 더해서 얻어진 수열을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해.
예, 예.
등차 수열. 차이가 다 똑같다는 얘기야. 차이가 또 똑같은 수열이라고 얘기하고, 지금 여기서는 다 이씩 차이 나지. 앞에 애보다.
네.
그런 애를 요거 이씩 차이 난다 할 때를 얘를 공차라고 얘기해. 차이. 여기 공차라고 얘기해.
맛있겠다.
자, 그래서 그러면 공차가 D라고 해볼게. 우리가 공차가 D라고 하고 첫 번째 항을 A 첫 번째 항이라고 해볼게. 뭐 혹은 뭐 A n번째라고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볼게. 그러면 여기서는 얘가 A의 n번째야. 예를 들어. 그럼 얘는 A의 n 플러스 일 번째겠지.
M 플러스 일 번째.
그치? 그러면 여기서 이걸 알 수 있어. A의 n 플러스 일 번째는 에이엔 앞에 거에 공차 D를 더하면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지. 앞에 거. 그래서 얘는 공차가 D인 수열에 대해서는 에이엔 플러스 일 번째는 에이엔 번째 플러스 D 공차, 이게 성립한다를 알 수 있어. 자, 그럼 얘네들이 이제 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뭐 규칙들이 다 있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? 그래서 그런 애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건데, 자, 그러면은 우리 A의 첫 번째 항이라고 할게. A의 첫 번째 항. 그럼 아까 전에 예를 들어서 이, 사, 육, 팔 이렇게 있었잖아. 그럼 첫 번째 항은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?
이.
어, 근데 인데 여기서는 A 첫 번째 항이니까 이렇게 얘기해 볼게. 그러면 A겠지 그냥. A. 얘가 첫 번째가 A라고 칠게. A겠지. 그러면 A의 두 번째 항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?
A 플러스 플러스 D.
A 더하기 일 곱하기 D지.
아, D. 예.
D 한 번이지.
아.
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A
플러스 이 디 곱하기 D.
그리고 세 번, 아, 네 번째까지만 해볼게. 네 번째는
삼 디.
이렇게 되지. 자, 그러면 일반 항이라고 하는데 얘네들 일정한 규칙을 쓴 식을 일반 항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A의 n번째 항은 뭐라고 쓸 수 있을까?
A.
여기에서 지금 보면 봐봐. 두 번째면 일, 세 번째면 이, 네 번째 항은 삼만큼만 D를 더해주지.
네. 네.
어? 삼, 세 개. 아, 그러니까 D가 세 개. 그럼 요거 규칙 한번 써볼까? A의 n번째는 A 더하기
플러스 N 마이너스 일 디.
어. 그래서 등차 수열의 일반 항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. A의 n번째 항은 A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디 더해주면 된다. 이제 무슨 말인지 요거 이해됐지? 자, 그러면 문제에다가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. 시켜볼게. 이게 일반 항이라고 얘기했어. 그러면 이렇게 할게. 자, 첫째 항이, 첫 번째 항이 이래. 그리고 공차가 오래. 얘의 일반항을 구하래. 일반항. 일반항. 요 식 구하라는 거야. 식. 자, 이게 A가 뜻하는 게 누구였어? 첫 번째 항이잖아.
이.
첫 번째. 그럼 여기가 이가 들어가겠지.
네.
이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디. n 마이너스 일 오지 오 곱하기 오. 그러면 오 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지.
예.
그럼 누구야?
오 엔 마이너스 삼.
이게 규칙이야. 일반항. 이렇게 찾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네.
자, 그리고 또 다른 것도 해볼게요. 첫 번째 항이 이십오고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래. 그러면 얘는 이제 문제 풀기 위해서 일반항부터 먼저 구해볼게. 자, 일반항 이십오 플러스, 아, 마이너스 삼
이십오.
N 마이너스
일 이렇게 되지.
마이너스 삼.
이십팔 마이너스 삼에.
그렇지.
쉬운데?
자, 이것까지 구해놓으면 이제 이렇게 할 수 있겠지. 일곱 번째 항을 구하래.
네.
그럼 어떻게 하겠어?
칠.
칠을 넣어버리면 되잖아.
칠.
칠 넣으면 얼마야?
칠.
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조용히. 마이너스 이는 몇 번째 항인지 궁금해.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이인 거잖아.
는 마이너스 이 하면 돼요.
네.
삼분의 이십육.
그러면 얼마야?
삼분의 이십육 번째요.
어?
열 번째 아니에요?
열 번째.
이십육 번째. 민준아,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조민준 사진 찍어가지고 저 영상 편집해서 박제해놓고 싶어.
삼분의 이십육 번째.
제십 항. 그래서 열 번째 항이지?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? 이해했냐고?
네.
자, 그리고 또 이런 문제도 나올 수도 있어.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사십이고 공차가 삼인 등비, 아, 등차 수열에서 처음으로 양수가 된대. 자, 그럼 이제 일반항부터 구한다고 하면 마이너스 사십 플러스 삼 엔 마이너스 일이지.
열네 번째.
네.
이게 일반항인데 이게 양수가 되면 되지.
크다. 네. 십, 십오 번째.
열세 번째. 어, 십오 번째 아니야? 십오 번째 엔 마이너스 일.
그래, 맞잖아.
응. 그럼 삼분의 사십삼이잖아.
십사 점 삼삼.
응. 그럼 십오 번째겠지. 십오 번째.
왜 십삼? 아.
우린 n 플러스 일을 정한
자, 됐죠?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? 자, 그리고 세 수가 있어. 등차 수열. 세 수가 이렇게 있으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, 어, 일, 그 다음에 이십 커져서 삼, 오 뭐 이렇게 있다고 할게. 세 수가 있다고 할게. 그럼 얘는 얘네들의 뭐가 될까?
평균.
평균이지.
오.
왜? 숫자가 일정하게 커졌잖아. 평균이야. 그래서 얘를 등차중항이라고 해. 등차중항. 얘 중간에 있는 애. 그래서 알파벳으로 표현하면 예를 들어 이렇게 있어. 수열이 일- 어, 등차 수열이 이렇게 순서대로 있다고 하자. 크기 순서대로. 그러면은 얘가 이제 등차중항이 되겠지. 등차중항. 그러면 이 등차중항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얘네들의 평균이잖아.
이분의 A 플러스 C.
이분의 A 플러스 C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. 자, 무슨 말인지 알겠죠?
네.
자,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. 있나? 어, 이 등차 중항, 등차 수열. 수열의 합. 어, 나오네.
어디 있어요?
책에서는 백삼십이 쪽에 나와 있어.
세수 또는 매수 거기 떠요.
그건 알아서 하겠지.
그거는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. 일단 개념만 먼저 얘기하고 문제 이따 같이 볼게. 자, 예를 들어서 등차 수열의 첫 번째 항에서부터 첫 번째 항에서부터 자, 첫 번째 항부터 아까 다시 한번 써볼게. 예를 들어 얘는 첫 번째는 A겠지.
네.
두 번째는
A 플러스 D.
B, 아니 D.
세 번째는
A 플러스 이 디.
그치, 그치? 이런 식으로 될 거야. 그러면 맨 마지막에 있는 애는 L이라고 표현할게. 맨 마지막에 항에 있는 애 L. 그러면 얘보다 바로 위에 있는 항은 L 마이너스
L 마이너스
D.
D겠지? 얘보다 한 이만큼 작을 거 아니야. 공 차이 나는 것만큼.
네.
무슨 말인지 이해하지? 그랬을 때 이제 이렇게 구하겠다는 거야. 첫째 항이 A고 그리고 N항이, N번째 항이 L로 표현된 애들의 합. 그러니까 여기를 쫙 더하겠다는 얘기야. 쫙. 첫 번째 거부터 끝 항까지의 수열을 다 더하고 싶대. 그 합이 알고 싶대. 그 합을 에스엔이라고 한번 표현해 볼게. 합을. 그러면 얘네들을 다 더하란 얘기니까 어떻게 하겠어? A 더하기 뭐 예를 들어 A 플러스 D 그리고 또 A 플러스 이비 뭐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.
이 B.
네.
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L 마이너스 D 플러스 L 이렇게 되겠지. 그리고 이거를 이번에는 어떻게 쓸 거냐면 어차피 덧셈 하는 거는 순서가 관계가 없잖아. 어? 내가 뭐 아무거나 더하기를 먼저 하든 나중에 하든 덧셈만 하면 되니까. 그러면 얘를 이번에는 이 역으로 써볼게. 거꾸로. 맨 마지막 항부터 써볼게. 맨 마지막 항. 그러면 L 플러스
L L 마이너스 D.
D. 여기는 뭐 L 마이너스 이디였겠지.
점점점점점.
그리고 여기에는 또 뭐가 왔을까?
A 플러스.
그리고 A 이런 식으로 왔겠지. 요거 이해됐지 이거? 자, 우리 뭐 구하고 있어? 첫 번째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는 방법을 하고 있는 거야.
네.
자, 그럼 얘는 이 두 식을 덧셈을 한다고 치자.
뭐 할 수 있어요?
덧셈? 그러면
E S N.
오.
는 A 플러스
L.
L.
L 그리고
A 플러스 L.
아, 같아 같아.
오, 뭐야?
A 플러스 L.
그치?
What the?
이렇게 되겠지?
네.
이게 근데 n번째까지잖아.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니까 이 A 플러스 L이 몇 개가?
N 개.
n개가 있겠지.
곱하기
무슨 말인지 이해됐어? n번째까지니까 n개가 있을 거야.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게 n개 있는 거잖아. 이게 n개. 이렇게 있는 거잖아. 그러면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은 이분의 n 플러스
M.
N A L.
a 플러스 아, L, L. 어, 잘못 썼어.
와우.
미안. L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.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? 그럼 니네 책에 있는 게 있을 거야. 그냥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. 이십칠 번에 첫 번째 항은 삼이고
이십칠 번이요?
공차는 이이며 n은 십. 그러니까 열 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래. 열 번째 항까지. 그럼 여기다 대입시켜줄 수 있지? 이분의 n번째니까 십이잖아. 더하기 a는 삼.
이.
그 다음에
아, L이구나.
L은 몇, L은 얼마인지 우리가 구해야지. L은 어떻게 되겠어? 삼에서부터 아홉 번 이씩 커졌겠지?
네.
이십일.
아,
아홉 번 이씩 커졌겠지?
네.
얼마야?
이십일.
이십일 번.
이렇게 쓰면 되겠지? 그래서 얘는 정답이 백이십.
와우.
이렇게 나올 거야. 자, 그래서 우리 등차 중항의 합까지 일단 찾았고, 그 다음에 또 이거를 다르게 표현을 할 수도 있어. 아, 일단 이건 다시 써야 되겠다.
아, N. N부터 쓰자. 곱하기. 자, n번째 항까지의 합을 이렇게 썼어. 근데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. 그러면 마지막 항 L은 L은 뭐지? 근데? 마지막 항이니까. 우리 마지막 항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? 마지막 항 얘.
A
A에서
N D.
왜 엔디야?
N 마이너스 일 D 아니에요?
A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D겠지? 맞아?
아, 그렇네.
어? 맞냐고?
네.
네.
그러면은 여기 L 대신에 이게 들어가는 거야, 여기에.
네.
L 대신에 넣을 수 있지?
음.
얘를 대입을 시켜주면 어떻게 돼, 그러면?
와.
이에이
N
엔 마이너스 일
D.
네.
D 이렇게 바뀌겠지?
네.
그래서 요식으로도 문제를 풀 일이 있으면 요식으로도 풀어도 되는 거야. 알겠지? 그럼 이제 두 개 있어요. 두 개. 요거 두 개까지 했고. 그러면은 우리 아까 첫 번째부터 한번 배웠던 거 책, 책 한번 볼게요. 문제 필요한 거 우리가 아까 안 했던 게 있으면 걔부터 한번 같이 볼게. 근데 뭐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아서 어, 아까 전에 양수되는 거 했으니까 뭐 음수되는 항은 당연히 할 수 있을 거고. 예를 들어서 어, 십육 번 봐봐. 십육 번. 다음 두 수 A, B 사이에 n개의 수를 넣어 등차 수열을 만들려고 한다. 이때 공차 D를 구하래. 그러니까 A가 이고 B가 팔이야. 근데 n개의 수 여기 안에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숫자를 넣을 거래.
네.
그랬을 때 공차를 구하래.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. 자, 이 팔이라는 숫자는 몇 번째 항이 되는 거지?
아홉.
열.
열 번째 아니야? 여기 여덟 개 있고 이거 두 개니까.
예.
그럼 열 번째 항이지. 그럼 팔은
대식빵.
첫 번째 항 이부터 이부터 자, 열 번째 항이니까 아홉 번씩 D번 커졌겠지.
아홉 개. 네.
이해됐어?
네.
아홉 번씩 D번 커졌겠지. 그럼 D 구할 수 있잖아. D 삼분의 이 이렇게.
아.
이거 아까 등차중항 얘기는 했으니까
와.
별로 어려울 건 없을 것 같고, 등차 수열이 이루는 세수, 내수 뭐 이것도 다 똑같은 내용이야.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등차 수열까지만 다 하고, 등차 수열하고 이따가 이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들도 풀어볼 거거든. 그래서 너네들이 오늘 해야 될 거는 삼십육 번까지야.
너무 안 떨려.
이거부터 먼저 할게. 삼십육 번까지.
아,
오늘 시험도 보고 할 거 많으니까.
아, 오늘 시험 봐요? 아.